돼지기름 알고 보니 건강식 8위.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건강한 한 잔과 함께해요. 돼지기름, 라드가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 중 하나로 뽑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BBC 퓨처에서 발표한 공식 분석 결과입니다. 무려 1000개 음식을 분석해 영양 점수가 높은 상위 100가지를 발표했는데요. 그중 8위가 바로 라드 돼지기름이었습니다. 기름인데 건강식이라니 의외죠? 그 이유 바로 풍부한 영양소 때문입니다. 라드는 비타민 D가 많기로 유명한데요. 100g당 약 200에서 300 IU가 들어있어요. 야외에서 키운 돼지일수록 햇빛을 더 많이 받아 비타민 D 함량도 더 높습니다. 그 외에도 셀레늄, 아연, 티아민, 콜린 등이 들어있어 간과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죠. 또 일부 연구에서는 라드의 지방 성분이 염증 억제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도 보고됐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라드는 약 38%가 포화지방이기 때문에 과하게 먹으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 섭취량은 100에서 150g 이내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고, 버섯, 채소처럼 섬유질이 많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 균형에 더 도움이 됩니다. 결론은 라드는 버릴 기름이 아니라 제대로 알고 적당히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재료. 단 기름은 기름, 과유불급. 건강한 한 잔, 건강한 한 끼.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